자, 급수 선생님이랑 같이 자 해보도록 합시다. 자, SN 이렇게 돼 있죠. 자, 얘의 값은 하고 물었는데 이거 보세요. 이게 뭐냐? 선생님이 무조건 이런 기호를 보면 하라고 한 게 있어. 고치라고 한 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의 k가 1부터 n까지 ak. 내가 무조건 이렇게 해주라 그랬지. 이게 뭐냐 이게. 이게 SN이죠. 그죠? 이게 바로 나오죠. 자, 그러면 아이고, sorry. Limit n이 무한대, 아이고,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거잖아. 뭐지? 루트 2의 n에 루트 n 플러스 1에 빼기 루트 n분의 1이죠. 그죠? 그럼 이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봐봐. 루트의 2n에다가 이거는 위아래를 뭘 곱한다? 얘를 곱해야 되지? 그럼 곱하면 n 더하기 1 빼기 n이니까 이게 밑에가 1이잖아. 그지? 그냥 뭐지? 그렇지. 같은 차수죠. 뭐죠? 루트 n 2분의 1차죠. 루트 n. 그래서 남는 거는 여기 앞에 있는 계수 루트 2분의 여기는 루트 1 더하기의 루트 1이잖아. 그러니까 루트 2에다가 얘는 루트 1은 1이죠. 2. 그래서 약분해주면 정답은 루트 2. 정답은 루트 2가 정답입니다. 되겠죠? 그렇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자연수 n에 대해서 직선 이거하고 x축하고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돼 있죠? SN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 직선을 보니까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직선은 두 점만 있으면 XY 평면에 표시가 가능하잖아? 그럼 제일 쉬운 거 딱 보면 그렇지. X절편, Y절편. 그럼 X가 처음에 0이면은 이게 n 더하기 1에 y가 n제곱에 더하기 n 아니겠어. 그지? 그럼 y는 뭐야? n으로 묶어주면은 n, 그 다음에 n 플러스에 1 이렇게 되고 이거를 n 더하기 1로 나눈 거니까 이때의 y는 n이죠. 그래서 0, n 여기를 처음에 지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y에 0을 한번 집어넣어 보면은 2n의 x는 n제곱에 더하기 n 이렇게 되잖아. 그럼 또 마찬가지 x는 2분의 n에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n으로 약분되니까. 그럼 여기는 또 이렇게 된다는 거지. 2분의 n 플러스 1, 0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때의 넓이가 뭐라고? 이게 SN이라는 거예요. 그럼 SN은 뭐지? 사각형 넓이 2분의 1 곱하기에 밑변 2분의 n 플러스 1의 높이 n 이렇게 되니까 4분의 n의 n 플러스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에 옆에다 적을게. 여기 시그마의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sn분의 1은 뭐가 되지? 그렇지. 뭐 해주면은 얘, 아이고, n 더하기 1분의 4. 역수취해주면 이렇게 되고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에 k 더하기 1분의 4 이렇게 되고 부분분수로 떼주면 뭐가 되지? K가 1부터 n까지 k분의 1 빼기에 k 더하기 1분의 1이지?
다녀왔습니다.
아, 얘는 K에 1분의 1 빼기 2분의 1, 2분의 1 빼기에 3분의 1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어디까지? 얘는 n분의 1 빼기 n 더하기 1분의 1인데 여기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가잖아. 그러니까 다 없어지고 얘가 0으로 가니까 남는 거는 4 곱하기 1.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되겠다? 4가. 자, 여기에 보면 수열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급수식이 나와 있는데 얘가 수렴한다라는 게 포인트죠. 급수가 수렴하면 일반항은 어디로 가줘야 되지? 그렇지, 무조건 0이죠. 맞습니까? 자, 간단하죠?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말이에요. 2n 플러스 1 더하기 3분의 an. 얘가 뭐 4분의 1로 가줘야 되죠. 그래야 이게 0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지금 얘의 값은 하고 물었는데 봅시다. 이 폼으로 만들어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한번 볼까? 2n 빼기 1 더하기 1의 an 곱하기에 선생님 이렇게 한번 해볼게. 2n 더하기 1 더하기 3에 봐봐. 2n 빼기 1 더하기 1 이렇게 해주면 이거 한번 볼래? 얘가 뭐가 되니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약분이 되면 이게 바로 뭐니? 이 위에 거랑 똑같지. 4분의 1이지. 되겠니? 그러면 선생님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볼게. 얘가 뭐냐 여기에서? 얘가 이거잖아. 얘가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이거지. 그지? 그러면 저기에서 식을 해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n 빼기 1 더하기 1에 an이고 곱하기 이 부분이 이제 어디로 가느냐의 문제인데 이거 limit 구할 수 있죠? 위아래를 뭐로 나눈다? 그렇지. 2n으로 나누면 얘는 2만 남고요. 2n분의 3이고요. 2의 마이너스 1승이고요. 2n분의 1이죠. 0으로 가잖아. 0으로 가잖아. 그죠? 이게 얼마? 4분의 1이라며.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n 빼기 1 더하기 1의 an 얘는 4분의 1 곱하기에 이쪽으로 넘겨주면은 잠깐만 태어나. 엄마 이렇게 하니까 못 쓰겠어. 2의 빼기 1에 2의 1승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4분의 1 곱하기에 얘는 또 역수해주면은 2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정답은 1. 간단하죠? 답은 허무하게도 너무너무 간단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도 엄마라고 할 뻔했네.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봅시다. 자, 수열 SN이 수렴할 때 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봐봐. 수열 SN이 수렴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선생님이 늘 말하지만 얘가 수렴하려면, 합이 수렴하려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0으로 가줘야 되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얘는 봐봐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된다는 거야. n의 an 더하기의 루트에 4n제곱에 더하기에 쭈르륵 되는데 한 봐봐봐. 뭔데? an이 0으로 가니까 어떻게 되는데 an을 만들어주려면 위아래를 뭐 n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4n의 제곱에 더하기 n, n분의 2n에 더하기 3 이렇게 위아래를 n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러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거 한번 볼까? 야 뭔데? 수렴하네. 뭐로? 같은 차수니까 2로. 그지? 그 다음에 얘는 뭔데? an이지. 그 다음에 n의 루트에 4n의 제곱의 n인데 얘도 마찬가지죠. an은 0으로 가고요. 보세요. 야도 뭔데? 위에가 루트 제곱의 루트니까 1차, 밑에도 1차. 그러니까 수렴하죠. 그래서 루트 4, 2 이렇게 된다는 거죠. 정답은 또 1이네. 너무 간단한 값으로 나와버렸죠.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두 수열 AN, BN에 대해서 이것이다. 이거에 대해서 이걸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볼까요? 얘가 지금 수렴하잖아요. 그러면 수렴하면 어떻게 되냐. 시그마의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 1이에요. 그럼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bn은 뭘까요? Bn에 더하기 2가 지금 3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우리 알다시피 일단은 얘가 수렴하니까 요거를 맞춰서 얘를 갖다가 좀 풀어주면 선생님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얘는 있잖아. 2에 an 이렇게 써줄 수 있지? 요 부분. 그지? 수렴하니까 이게 무한대 들어갈 수 있죠. 그렇죠? 급수, 무한급수 들어갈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요걸 맞춰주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해볼게. 시그마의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한 번 더 단계를 더 가자. 얘는 3의 bn에 더하기에 6 이렇게 해주고, 그럼 6이 더 들어갔으니까 빼기 6 해주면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더하기에 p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선생님 이리니? 얘랑 얘랑 이렇게 두 개로 나눴어. 이렇게 두 개로 나눴는데 이 부분 봐봐봐. 얘가 6하고 6이 이런 식으로 캔슬 되면 3bn의 더하기에 p. 요거 맞죠? 요거 나오죠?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써줄 수 있다는 거야. 봐봐. 앞부분은 얘는 1로 가니까 2 곱하기 1이고요. 자, 요 뒷부분은 3의 시그마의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bn의 더하기 2죠. 그죠? 요 부분은요. 더하기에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 6 빼기 p, 그러니까 p 빼기 6인데 이거 한번 볼까? 얘가 지금 수렴하잖아. 그지? 얘 값이 얼만데? 3이지. 그지? 그러면 얘는 2 더하기에 3, 3은 9 더하기에 얘인데 이거 봐. 얘 뭐 돼줘야 돼? 아무리 작은 어떤 상수라고 해도 무한히 반복해서 얘를 더하면 얘는 무한으로 가버리죠. 그러면 얘가 무한으로 간다는 거는 Q라는 값으로 얘가 절대 수렴할 수가 없어요. 상수라고 했기 때문에. 그죠? 그러려면 이 값이 뭐? 0 돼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P는 뭐? 6. 아이고, 6이란 얘기죠. 그래서 이 부분이 0이니까 없어지고 얘가 11. 이게 Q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P 플러스의 Q는 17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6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자, 6번 문제에서 보면은 두 수열 AN, BN에 대해서 두 급수 얘가 모두 수렴한다고 돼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얘의 값을 구하시오 돼 있죠. 자, 수렴하면 자, 우리가 어떻게 써줄 수 있느냐. 자, 일단 수렴하니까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 얘가 어떤 알파 이렇게 되겠죠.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bn 얘를 뭐 베타 이렇게 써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알 수 있는 거, 나번에서 바로 알 수 있는 건 뭐다? 8의 알파에 빼기 베타, 그지? 각각 들어가면 이게 64가 된다라는 거는 바로 눈에 띄어요. 그죠? 자, 그러면 가번이 뭔지 한번 볼까요? 얘는 시그마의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이거는 전체의 제곱이다. 그지? 그러니까 2분의 an이니까 2분의 1을 밖으로 빼내면 2분의 1을 얘를 밖으로 빼낼 수 있어요. 그럼 2분의 1의 an. 왜냐하면 얘가 수렴하니까 이거 전체의 제곱이죠. 그죠? 얘는 2분의 1의 요걸 우리가 알파라고 했으니까 알파 제곱. 이게 베타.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식을 가지고 알파하고 베타를 우리가 구해줄 수 있겠죠. 맞습니까? 그럼 8알파의 빼기에 2분의 1의 알파 제곱은 64. 그래서 이쪽으로 넘겨주면은 2분의 1의 알파 제곱에 빼기 8알파, 그 다음에 더하기 64는 0 이렇게 되니까 알파 제곱에 빼기 16의 알파에 128은 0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알파가 무엇인가요? 64면 4하고 4 곱하기에 4, 32. 오, 이건 안 되겠고 4, 32는 안 되겠죠. 이게 128이 2의 몇 승이지? 2의 7승이죠. 32. 그러면은 16, 16 곱하기 12, 알파 제곱 빼기 128. 그죠? 얘가 베타고 이거 I'm sorry. 여기가 4였네. 2분의 1의 알파에 얘가 2분의 1의 알파 전체 제곱이니까, 그지? 미안해. 얘가 4분의 1이죠. 4. 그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4분의 1이니까 양변을 4분의 이거니까 4로 곱해주면은, 자, 요쪽에서 선생님이 좀 지우고요. 다시 해볼게요. 얘가 4, 8, 32. 그죠? 더하기에 4, 4, 256이네요. 는 0. 이렇게 가능하죠. 자, 그럼 이건 뭐가 가능하지? 2, 5, 6, 16 곱하기 16 곱하기에 16? 이건 안 되겠고, 그러면 32, 32 곱하기도 그렇고, 256은 2의 몇 승이지? 2의 8승인가? 16 곱하기 16? 16 곱하기 16이네? 이게 256이지. 그러니까 알파 빼기 16의 제곱이구나. 따라서 알파는 16, 그 다음에 베타는 이쪽에 집어넣어주면은 이게 100, 8, 8, 6, 48, 8, 1은 8, 8, 6, 48, 128이지? 그럼 베타는 64네. 맞습니까? 그죠? 8, 1은 8, 8, 6, 48, 128이니까 일로 넘겨주면은 베타는 그렇죠, 64. 이렇게 답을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